자, 다음은 음, 계속해서 뉴 루비를 달성하신 사장님들을 축하하는 자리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레드다이아몬드 홍분이 조윤호 사장님께서 우리 핀수여식을 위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어, 이분들도 그새 멀쩡해지셨죠?
네.
차렷 인사. 네. 뉴 루비 에이전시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뉴루비 에이전시 김국화, 김구영, 배은수, 원치성, 육안석, 정경수,
한성영, 박재훈, 오순호, 위치환, 임나래, 최순희, 한
김국화. 아, 최순희 일찍 나왔다. 일찍 나왔다. 예, 아, 저 저였어요.
<laughs>
예, 우리 뉴 루비 에이전시 우리 호명하신 사장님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근데 외치실 때 나 쓰러질까봐 걱정돼요.
네, 제가요?
이렇게 하실까봐.
아,
괜찮죠? 네.
피코론제를 먹고 왔어요. 괜찮습니다. 예, 우리 이천이십이 년 일월 뉴 루비 달성하신 우리 사장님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우리 시상에 조윤호 사장님, 홍문희 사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네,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뉴 루비 에이전시 사장님들 앞에 카메라 보시고 어, 뭐 외칠까요? Go, 우리 다이아몬드 한번 외쳐볼까요?
Go 다이아몬드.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자, Go!
다이아몬드! 우! 축하드립니다. 우리 뉴 루비 달성하신 사장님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자, 핀수 함께해준 두 리더 사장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와. 뉴 리, 루비 사장님. 오, 이번에는 또 어떻게 여성분들만 루비가 되셨어요. 자, 사장님들의 스피치는 삼십 초 정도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하시면 돼요.
지나가는 게 아니었어요?
안 지나가길 원하시면 이렇게 그냥 지나가 버릴 수도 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사업하고 있는 최순희입니다. 어, 엘에스 피플을 만나서 너무 행복하고요. 어, 이렇게 지금 희망 없는 세상에 살면서 엘에스피플 때문에 큰 꿈과 희망이 생겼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어, 저는 지금 루비인데요. 다이아몬드까지 아, 한 이 개월 정도만 잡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정윤희 스폰서님 산하 대전라인의 배은숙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사업이라는 거는 어느 혼자 또는 개인 혼자의 특출난 어떤 어, 성향 가지고는 성공할 수 없는 비즈니스라고 알고 있습니다. 엘에스피플은 어, 경영진의 마인드와 또 우수한 제품력 그리고 강력한 보상 플랜? 네, 보상 플랜과 또 정윤희 스폰서님의 리더십 그리고 각자 개인 사업자들의 열정이 모여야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 중심 안에 저희가 반드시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전 리치리치팀 어, 스폰서님들, 파트너님들 부족한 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
네, 다음 달 목표는요, 사장님?
한마디만 더 할게요.
아니, 안 돼요.
아, 한마디 해야 돼요.
안 돼요.
하게 해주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게 해주세요.
저의 영원한 파, 파트너이신 어, 혼자 정말 사파이어 우뚝 서신 방영덕 대표님, 진짜 매력 쩔지 말입니다. 사, 반해도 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리치리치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탄에서 사업하고 있는 뉴 루비 에이전시 임나래입니다. 어, 저는 어, 대학교를 졸업하고 어, 십 년 넘게 회사 생활 사무직만 일을 하다가 가까운 지인의 소개로 네트워크 마케팅을 전달받아서 지금까지 그 비전을 보고 해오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엘에스피플을 만난 건 정말 제 인생의 큰 행운 그리고 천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건 정말 존경하는 저희 스폰서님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에 스폰서님들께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는 든든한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고 또 파트너 사장님들께도 든든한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매일매일 정말 간절한 마음을 잊지 않고 사업에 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미팅을 하다가 그렇게, 그렇게 해야 미팅을 하면서 눈에 레이저도 나오고 거품 물고 레-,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새해에 엄청난 프로모션들을 많이 이렇게 열어주셨는데 제가 정말 욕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프로모션 모두 다 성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다음 달 일 박 세미나 때 뉴 다이아몬드로 반드시 올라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탄에서 사업하는 네, 뉴 루비 강성현입니다.
아, 저 일을 하면서 일단은 내가 하지 않으면은 절대 안 된다는 생각으로 아침부터 화장을 하고 어린 네 살 아이를 어린이집에 맡기고, 예, 그렇게 일을 매일매일 매일 반복하다 보니, 예, 루비까지 왔고요. 네, 지금, 지금 더 욕심이 더 많기 때문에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다음번에는 이 자리에 다이아로 같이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우, 저 이 스피치 듣다가 메모 여러 번 했어요. 말씀들 다 너무 잘하시고 일단 네 분의 공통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그러니까 일단
사회자보다 예쁜 것 같아요.
응?
아니야, 예쁜, 예쁜 것 같아요.
응? <laughs> 네, 일단 마스크 썼을 때 너무 예뻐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마스크 벗은 모습을 저희가 보고 싶어요. 무대에서 다이아몬드가 되신다면 멋진 강의를 할 날이 곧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멋진 네 분의 앞길에 어, 화려한 영광이 있기를 우리가 함께 박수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저쪽으로 내려가시면, 네, 저 쪽으로 내려가셔서, 네, 우리 리더 사장님과 하이파이브 하시고, 네, 다음 달, 네, 목표하신 다이아몬드 핀 꼭 성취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